자, 오늘은 오징어게임 하러 나왔습니다. 알프레드에서 어, 너무 이쁘게 스푼들을 도색해서 나와가지고 요거 신상 요거 한번 써보려고 한번 나왔습니다. 오늘 지금 열한 시, 열한 시에 도착했어요. 뭐, <laughs> 내일 나올래다가 오늘 시간이 돼서 나와봤습니다. 오늘부터 방류가 어, 없을 거예요. 막, 어, 송어 공수하기가 너무 어렵다고 그래서 방류가 작년 대비 좀 일찍 끝났고, 음, 방류 없을 때 모든 루어를 써서 로테이션 하면서 고기 즐겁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닥 찍고 한번 스푼으로 먼저 탐색 한번 해볼게요. 지금은 뭐 겨울에서 봄으로 넘어가는 시기라 애들이 중충에도 많이 떠 있는데, 저 앞전에 오신 분들이 바텀에 좀 나온다고 하니까 바닥을 한번 탐색해 볼게요. 자, 스푼으로 탐색을 하는데 어, 지금 뭐 등걸림, 숏 바이트 뭐 반응이 없어서 어, 저번 주에 좀 손맛을 봤던 크랑크로 한번 운영을 한번 하면서 탐색을 해볼게요. 자, 페니카라 디알로 한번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 지금 여기는 좀 shallow권이라 요 앞쪽까지 오면은 바닥에 긁히는 상황입니다. 요 크랭크로 한번 운영을 해볼게요. 앞전에 지금 숏 바이트를 받아서. 자, 페니카라 디알로 좀 한 두 번째 던지고 있는데, 앞전에 숏 바이트 한번 받긴 받았는데, 아하, 방류가 없어서 그런가 많이 예민하네요.
오케이, 왔습니다. 자, 바닥을 빡빡 긁으면서 오니까 지금 반응을 해주네요. 아, 스푼에는 반응이 없다가 지금 크랭크로 천천히 운영을 하니까 지금 반응을 해줍니다. 자, 페니크라 디알이고요. 이 슈버클의 글로우인데 지금 물이 탁하고 지금 오늘 햇빛이 안 쬐고 어두워서 이런 축광 이쪽에 좀 반응이 좀 좋았던 것 같아요. 저번 주에 요걸로 좀 재미 좀 많이 봤는데 지금 겨울에서 봄 시즌으로 넘어가는 시즌이에요. 이럴 때 스푼보다 천천히 보-, 운영을 하면서 오래 보여줄 수 있는 루어로 하면은 이렇게 한 수 잡을 수 있습니다. 자, 크랭크 운영을 할 때는 어, 속도가 좀 많이 중요를 해요. 무조건 뭐 빨리 감는다고 반응을 할 때도 있지만 이렇게 예민할 때는 천천히 또 천천히 또 천천히 또 왔습니다. 지금 패턴이 또 맞았죠? 예. 지금 금톤 일 점 오 미터에서 이 미터에 있는 송어를 지금 노렸더니 또 이 연타네. 나왔어. 자, 쇼버콜의 네, 페니크라 디알입니다. 음, 크랭크도 똑같아요. 음, 스푼이랑 예, 수심층에 맞춰서 루어를 변경을 해가면서 예, 운영을 해주시는 게 어떻게 보면은 그것 또한 하나의 로테이션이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찾아내는 겁니다. 오케이, 왔어. 아, 또 빠졌네.
오케이, 또 왔어. 오케이, 또 왔어. 빠른 릴링보다 아, 자꾸 빠지네. 자, 여러분들 스푼이 안 나오면은 크랑크로도 써도 되고 minnow도 써도 되고 bottom도 써도 되고, 어차피 주말에는 패턴 잡기가 쉽지가 않아요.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그래서 일단 수심층만 찾으면은 좀 예민할 때는 천천히 느리게 오래 보여줄 수 있는 루어, 그런 루어들을 선택해서 예, 손맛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네. 자, 이번에는 모카로 변경해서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와, 오케이, 왔어. 모카지. 역시 스푼이 안 나올 때는 아우, 모카치노도 아니고. 어, 좋아. 어, 어, 그렇지. 여러분, 힘들 때는 모든 루어를 다 써야 됩니다. 아, 힘 좋네. 자, 나는 잡았어. <laughs> 자, 모카 디알에스에스입니다. 지금 스푼이나 뭐 이런 거 수심층은 맞는데 좀 느리게 오래 보여줄 수 있는 루어를 선택해서, 요 크랑크, 요즘 크랑크에 좀 잘 나오네요. 자, 모카 디알에스에스. 자, 오징어 사백오십육 번으로 해볼게요. 잡아야 되는데, 아씨, 이렇게 예민하다고요? <laughs> 자, 바닥 찍고.
들이부어 내 안에 카페인 두샷 추가해 시리소. 난 잠을 못 자. 기립 다시 밖으로 백백 걸어 아이폰에 연결해 팝비트를 체크 플레이 버튼 위에 손대 나의 뒤를 밟으면 내 카페인
오케이, 왔어. 그렇지. 어, 오징어다. 야, 오징어 잡았어. 씨, 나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자, 오징어 스푼 사백오십육 번으로. 오케이. 우와, 오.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오. 자, 논이라. 자, 오케이. 그럼요, 스푼이죠, 저는. 자, 오징어 사백오십육 번 알프레드 삼 점 오 그램입니다. 자, 오징어 게임 사백오십육 번 알프레드. 예, 축광이에요. 요 뒷면이. 자, 요걸로 지금 여기 옆에 분들이 지금 작가로 바닥에서 살살살 긁으면서 입질을 받기 때문에 요 삼 점 오 그램으로 바닥을 찍고, 예, 바닥을 살살살 긁으면서 띄웠다가 가라앉았다가 이러면서, 자, 오랜만에 한수 걸었습니다.